네, 과학 기자와 함께 전 세계 도시 속에 숨겨진 과학 문화유산을 알아보는 코너입니다. 과학도시 최소라 기자 함께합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의 과학도시. 어, 사실 뒷 배경만 봐서는 오늘은 짐작이 안 갑니다.
아, 네.
어딘가요?
네, 오늘 둘러볼 곳은 아프리카에 있는 도시인데요. 이 불안정한 정치적인 환경과 또 부족한 인프라로 과학이 발전하기 어려운 곳이지만 최근에는 이 아이티 투자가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곳입니다. 준비된 영상 보시고 어디인지 감 잡아보시겠습니다. 네, 오늘의 과학도시는 나이지리아의 수도 아부자입니다.
음, 네.
원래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나이지리아의 수도가 라고스였는데요. 이 라고스가 나이지리아의 서남부에 치우쳐 있어서 국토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이 천구백구십 년대 들어서 수도가 아부자로 이전됐습니다.
음,
어, 이후에 아부자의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요. 최근에는 이 아부자가 서아프리카의 중심 도시로 자리 잡기도 했습니다. 아, 게다가 이 아프리카에서는 선도적으로 아이티 기술을 도입하고 있고 또 인프라 확충도 적극적으로 추진되고 있어서 과학도시로 선정했습니다.
네. 어, 네. 과학도시에서 아프리카 도시를 다룬, 다룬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사실 그동안 과학도시에서 다룬 아프리카 도시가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가 유일했었는데요. 하지만 이 이집트 자체가 아프리카와 서남아시아에 걸쳐서 있는 나라이고요. 또 이 알렉산드리아는 서남아시아에 가까운 도시여서 사실상 아프리카 내륙에 있는 도시는 한 번도 다룬 적이 없다고 볼 수 있는데요.
음, 네.
어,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아프리카는 내전이 끊이지 않고 또 정치적으로 불안정하고 납치 같은 테러도 자주 일어나는 곳이어서 국가적으로 치안도 좋지 않고요. 또 기후도 극단적으로 덥고 또 시설 인프라나 의료체계도 좋지가 않아서 이 전염병도 잦기 때문에 과학이 발달하기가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.
네, 어, 이렇게 들어만 봐도요. 사실 아부자, 뭐 국제뉴스에서 이제 뭐 위험한 사건들 이런 소식으로만 접했던 도시 같거든요. 네.
네, 그렇습니다. 이 아부자는 나이지리아의 계획 도시이기도 하고 또 아프리카 내에서는 비교적 안전한 도시 중 하나로 평가받는데요. 그럼에도 이 여러 차례 이 테러 공격이 발생해서 저희가 뉴스에서 접했을 겁니다.
네.
세계적으로 충격을 준 사건들도 몇 차례 있었는데요. 어, 이천십일 년에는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단체인 보코하람이 자살폭탄으로 유엔 건물을 폭발시켜서 어, 팔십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기도 했고요. 또 이천십사 년에는 어, 보코하람으로 추정된 단체가 아부자의 한 버스 터미널을 테러해서 무려 이백 명에 가까운 이 사상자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.
어, 또 아부자 지역은 아니었지만 세계적으로 굉장히 이슈됐던 사건이 있었는데 이것도 이천십사 년에 어, 나이지리아 북동부에 위치한 고등학교에서 여학생 이백칠십여 명이 이 보코하람에 납치되는 일도 있어서 그때 이 나이지리아의 치안과 테러 문제가 국제적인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.
음. 아, 네.
이때 납치됐던 여학생들 다수가 여전히 실종 상태고 또 돌아온 일부 여학생들도 이 피티에스디를, 피티에스디를 겪고 있습니다.
아, 네.
어, 지금까지도 이 아부자를 포함해서 이 나이지리아가 외교부의 적색 경보 국가로 선정 지정이 됐고요. 그래서 여행을 취소하거나 연기하고 또 체류자가 있어도 체류자는 웬만하면 출국하도록 하고 있는 그런 국가입니다.
어, 이렇게 듣기만 해도요, 사실 해외랑 교류하기도 쉽지 않고, 그러다 보니까 과학기술이 발전하기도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부자에 아이티 투자가 확대되고 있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아부자는 이천십 년대 들어서서 이 아이씨티 발전을 위해서 통신, 혁신, 전자경제부처를 신설했습니다.
네.
아, 특히 외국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서 이 아이티 인프라를 갖추고 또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등 디지털 변환을 가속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중국 화웨이가 이 아부자를 비롯해서 나이지리아의 이 브로드밴드 인프라 확장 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고 있고요. 또 국가 아이씨티 훈련센터를 설립을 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아이티 강국이죠. 인도의 아이티 교육 기업도 이 아부자의 여러 교육센터를 설립하고 소프트 개발이라던가 네트워킹, 또 데이터베이스 관리 등의 분야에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
음, 네.
어, 이유도 이 나이지리아 전반의 지-, 디지털 경제 계획, 이 기술, 이 기술과 또 재정, 재정적인 지원을 제공하고 있는데요. 이 나이지리아 정부는 아부자를 스마트 시티로 전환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. 이렇게 세계 너-, 여러 나라와 그리고 어, 아, 이 나이지리아 정부까지 아부자를 이 기회의 땅으로 보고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. 하지만 인프라가 워낙 부족한 상태여서 단기간에 이 스마트 도시라던가 아이티 강국으로 거듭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.
음, 네.
어, 일단은 아이티 기술 발달이나 인터넷 접속은커녕 이 아직은 전력망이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인데요.
네.
이 나이지리아는 아프리카 최대 산유국이자 또 세계 팔 위 원유 수출국인데, 어, 이 전력망이 부실하고 이미 깔려진 전력망도 굉장히 노후화돼 있어서 이 전력 생산량의 절반도 이 전국에 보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
음.
어, 그리고 아부자를 비롯해서 곳곳에서 수시로 대규모 정전도 일어나고 있습니다.
네. 어, 그러니까 이게 정부의 의지도 강하고 투자도 좀 많이 들어오려고 하는 상황이지만 여전히 인프라가 부족한 게 좀 아쉽습니다. 그래도 나이지리아 정부의 의지가 상당히 강한 것 같은데 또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을까요?
네, 어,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 나이지리아가 뉴스 아이티 부문에서 주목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. 아, 바로 나이지리아 정부가 아프리카 최초로 국가 차원의 디지털 화폐 이 나이라를 공식 출시한 건데요.
어, 이 나이라 상당히 의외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이, 이 나, 나이라라고 불리는 이 전자화폐는 나이지리아의 전통 화폐인 나이라의 디지털 버전입니다. 어, 기존 화폐와 함께 공식 통화로 쓰일 수 있도록 이 정부가 했는데요.
어, 비트코인과 같은 이 암호화폐처럼 블록체인이 도입된 화폐입니다.
음.
어, 하지만 비트코인과는 다르게 나이지리아 중앙은행이 발행하고 또 관리하고 그리고 기존 나이라와 일 대일로 가치가 연동되는 화폐입니다.
아, 네.
그러니까 가격 변동성이 없어서 진짜 화폐로 쓸 수가 있는 겁니다. 이 나이지리아가 이 나이라를 개발한 거는 이 암호화폐 유행에 영향을 받기도 했는데요. 이 나이지리아의 기존 화폐인 나이라의 가치가 하락하고 또 물가가 올라가면서 이 나이지리아에 살고 있는 청년들이 암호화폐에 한때 관심을 크게 가졌다고 합니다.
음, 네네.
어, 그래서 이 나이라 현금을 보유하고 있거나 또 정부 국채를 사다가는 이 시간이 지날수록 이 청년들의 자산 가치가 떨어질 것 같아서 점점 암호화폐를 대체화폐로 쓰고 더 사들이고 그러면서 전국적으로 보급률이 높아진 겁니다.
음. 네.
어, 그러자 이 나이지리아 정부가 암호화폐 금융 시스템을, 암호화폐가 이, 어, 금융 시스템을 위협한다면서, 위협이 된다면서 이 암호화폐 거래를 불법화하고 또 이 나이라를 개발하는 데 나선 겁니다.
어, 그렇군요. 이천이십일 년이면 사실 뭐 우리나라도 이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 좀 높았던 시기이기도 하고, 어, 도입하고 삼 년 정도 이제 됐는데 지금까지 이 나이라 평가 어떤지 궁금합니다.
네, 일단은, 네, 일단은 이제 이나이라, 이나이라의 출시가 삼 년이 조금 더 넘은 시점인데요. 이 전자화폐 도입의 주된 목적 몇 가지는 효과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먼저 이 나이지리아 인구의 절반 이상이 지금 이 은행 계좌를 가지고 있지 않거든요.
음, 네.
그런데 이 전자지갑은 개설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금융거래가 좀 더 쉽게 됐다, 이런 분석도 있습니다.
어, 네.
어, 그리고 또 이, 이 전자화폐의 초기 운영 단계에서는 기술적인 문제라던가 어떤 불편 사항들이 보고가 됐지만 점차 이 시스템이 안정화되면서 거래 효율성도 향상됐다는 긍정적인 평가도 나옵니다. 기술이 좀 발전했다는 겁니다. 어, 또 이나이라를 통, 통한 이 거래가 추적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투명성을 증가시키고 그리고 부패 가능성을 줄였다는 평가도, 이런 긍정적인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이런, 하지만 이 모든 기대 효과를 완전히 충족시키고 있다고 평가하기에는 조금 일러 보입니다.
어, 뭐 때문이죠?
네, 가장 큰 문제가 이 전자기기에 대한 접근성이 떨어지는 이 사람들에게 어, 여전히 이 전자화폐에 대한 접근성 문제가 남아있다는 점입니다.
아, 네.
근데 이것도 인프라 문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전반적으로 이 국민들의 전자상거래에 대한 신뢰도가 높은 편은 아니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전자화폐 전자화폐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 기대만큼 많이 늘어나고 있지는 않은 상황인데요.
음, 네.
어, 때문에 일부 국민들은 이 실물 화폐, 그러니까 지폐를 구하려고 이 은행에 줄을 서기도 하는데 점점 시중에 화폐가 줄어들고 있는 거거든요.
어.
그래서 대혼란을 빚고 있다, 이런 보도도 나왔습니다. 이 나라 곳곳의 은행 안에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돈을 구하려고 사람들이 줄을 서 있다는 보도도 나왔고요. 이 상인들이 어, 이런 것에 영향을 받는 것은 물론이고 또 대기업들도 막대한 영향을 받고 있다, 이런 분석도 나왔습니다. 어, 이 같은 문제는 전력망이라던가 또 아이티 기기와 같은 인프라 보급이 제대로 돼 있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신기술을 빠르게 도입하려다 보니까 벌어진 혼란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
네, 오늘의 과학도시 어, 나이지리아의 아부자였습니다. 뭐 정말 영화 얘기지만 와칸다 같은 <laughs> 도시로 좀 발전하려면 투자도 좋지만 인프라가 차근차근 발전하고 또 국민들의 이해도도 좀 함께 발전하는 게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